가렌 영웅 증강을 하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웅 증강이 아니어도 영웅이 될 수 있다는 생각? 그래서 만들어봤습니다. 시작은 탱킹과 마나수급 모두 챙길 적응형 투구, 파워업은 홀로서기를 선택해 스택을 쌓아주었고, 증강체는 마지막 세이브, 휴대용 대장간으로 방한장갑, 걸작 업그레이드로 쇼진을 업그레이드.
자, 그럼 만나러 가볼까요?
영웅의 이야기를. 가렌! 보여줘!
영웅은 죽지 않아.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